복통 완화에 도움이 되는 약초. 복통 완화에 도움이 되는 약초가 있다. 통증 완화 효과가 있는 것은 약초의 성분 때문이다. 자연요법은 여러 가지 질병을 치료하는 대체요법이다. 오늘 이 글에서는 복통 완화에 도움이 되는 약초를 소개한다. 복통은 정말 흔한 증상으로 복통이 있으면 정말 불편하다. 일반적으로 이 통증은 위의 위쪽에 생긴다. 가스가 차는 증상, 위에서 신물이 올라옴, 속이 더부룩함, 입맛이 없어지는 등의 증상과 동반되는 경우도 있다. 오늘 이 글에서는 복통 완화에 도움이 되는 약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한다. 약초의 성분 덕분에 속쓰림 및 통증 완화 효과가 있고 소화 기능도 개선한다. 무엇보다 어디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며 부작용이 없다는 장점이 있다. 복통 완화에 도움이 되는 회향. 회향 씨앗은 소화에 좋다. 가스 배출을 돕고 가스가 쌓여 통증이 생기는 것을 예방해준다. 차를 만들어 마시면 바로 효과가 나타난다. 생것으로 샐러드나 음식에 뿌려 먹는 방법도 있다. 카모마일. 카모마일도 위에 가장 좋은 것 중 하나이다. 치유 효과가 있어 위를 보호해주고 회복시켜준다. 속쓰림을 완화시키고 가스 배출에 도움이 되며 위산을 감소시킨다. 뿐만 아니라 위염 및 궤양을 감소시키는 효과도 있다. 근육 완화 및 천연 항염증 효과가 있어 위 통증을 완화해준다. 박하와 루. 소화에 좋다고 잘 알려진 박하는 궤양과 담즙성 질환을 치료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 티백으로 된 것을 구입해도 되고 박하 잎으로 우려도 된다. 그리고 루는 가스 배출에 도움되며 위산이 올라오는 등의 다른 위장 문제를 완화해준다. 뿐만 아니라 생리 주기를 조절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 파이코와 키드론. 파이코도 효과 좋은 소화제이다. 또한 키드론은 위경련 완화에 도움되며 배뇨를 촉진한다. 가스를 없애주는 아니스. 아니스에는 진통 및 진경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위장 질환을 치료하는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다. 아니스는 위 근육을 이완시키고 가스를 배출하며 복부 팽창 및 산성도를 감소시킨다. 신경성 위염 및 복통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고 소화가 잘 되게 해준다. 백리향과 바질.
위장 혹은 소장 경련이 생기면 정말 아프다. 백리향은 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는 약초이다. 백리향은 가스 배출을 촉진시키는 효과도 있다. 백리향 차를 만들어서 식사 후에 마시면 좋다. 그리고 바질은 복통과 생리통은 완화해준다. 바질 차로 각을 하면 목구멍이 부드러워지고 통증이 완화된다. 로즈마리와 압생트. 로즈마리는 소화 불량 및 기타 소화 문제 치료에 도움이 된다. 로즈마리 오일은 위와 소화액을 보호해준다. 압생트는 음식이나 기생충을 통해 섭취되는 박테리아에 의한 질병 치료에 좋다. 소화 시스템이 감염되었을 경우 이 증상 치료에도 도움이 된다. 아마씨. 아마씨는 설사, 변비나 위염 치료에 효과적이다. 과민성 대장증후군, 궤양뿐만 아니라 장이나 결장의 염증 치료에도 도움이 된다. 생강. 생강차는 복통, 속쓰림, 가스, 메스꺼움 완화에 효과적이다. 위의 산도를 줄이고 유해한 장내 박테리아를 제거한다. 생으로 먹어도 되고 차를 만들어 마셔도 된다. 매일 마셔야 한다. 알로에와 아티초크. 알로에는 항염증 효과가 있어 염증으로 인한 속쓰림 및 화상으로 인한 따가움을 진정시켜준다. 장이 규칙적으로 운동할 수 있게 해주며 변비를 없애주고 장을 깨끗하게 해준다. 그리고 아티초크는 소화와 관련된 장기를 해독하는 데 도움이 된다. 간을 청소하는 데도 좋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에도 효과적이다. 민들레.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약초인 민들레는 속쓰림을 완화하며 변비를 없애준다. 그리고 소화가 잘 되게 해준다. 소화 시스템 전반적인 건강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지만 궤양, 위염이나 신장이나 담낭담석 치료에는 권장되지 않는다. 이 글에서 소개한 내용과 같이 소화에 도움되는 약초는 정말 많다. 어떤 효과가 있는지 알아두면 삶의 질을 개선할 수 있을 것이다.